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샬롬, 크리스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레위기 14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제목은 부정에서 회복으로입니다. 본문을 읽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요약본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피부병에 걸렸다가 회복한 사람은 제사장의 인도 아래에 정결해졌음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정결의식을 진영 안과 진영 밖에서 각각 거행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위험한 피부병에 걸렸다가 나은 사람에 관한 가르침이다. 이 가르침은 그런 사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 나은 사람을 제사장에게 데려가거라. 제사장은 진 밖으로 나가서 피부병에 걸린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아라. 제사장은 피부병이 나았는가를 살펴보아라. 만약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데 쓸 살아있는 깨끗한 새 2마리와 백향목과 진홍색 실 한 뭉치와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여라. 제사장은 새 한 마리를 생수가 담겨있는 오지 그릇 위에서 잡게 하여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아직 살아있는 남은 새와 백향목과 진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것들을 방금 잡은 새의 피에 담가라. 제사장은 그 피를 피부병에 걸렸던 사람에게 7번 뿌려라. 그리고 그 사람을 깨끗하다고 선언하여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들판으로 나가서 살아있는 새를 날려보내라. 그런 다음 병에 걸렸던 사람은 옷을 빨아라. 그는 머리털도 다 밀고 물에 몸을 씻어야 한다. 그러면 그는 깨끗해져서 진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진으로 들어간 뒤에도 그는 7일 동안 자기 장막 밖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7일째 되는 날 그는 머리털을 다 밀어야 한다. 머리털뿐만 아니라 턱수염과 눈썹까지 밀어라. 자기 옷을 빨고 물에 몸을 씻어라. 그러면 그는 깨끗해질 것이다. 8일째 되는 날 피부병에 걸렸던 사람은 흠없는 숫양 2마리와 흠없는 1년 된 암양 1마리를 가져오너라. 그는 또 곡식 제물에 쓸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와 기름 한 록을 가져오너라. 제사장은 그 사람을 깨끗하다고 선언하여라. 그런 다음에 그 사람과 그의 제물을 여호와 앞, 곧 회막 입구로 데려가거라. 제사장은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그것을 기름과 함께 속죄 제물로 바쳐라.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제물로 드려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회막 안에 속죄 제물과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숫양을 잡아라. 속건 제물은 속죄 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의 몫이다. 그것은 가장 거룩한 것이다.
제사장은 속건제물의 피 가운데 얼마를 받아서 깨끗해지고자 하는 사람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발라라. 그리고 나서 제사장은 기름 가운데 얼마를 자기 왼손 바닥에 붓고 오른손으로 왼손에 있는 기름을 찍어 여호와 앞에서 그 기름을 7번 뿌려라. 제사장은 손바닥에 남아있는 기름으로 깨끗해지고자 하는 사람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발라라. 그 기름은 속건제물의 피를 이미 바른 곳 위에 바르게 되는 것이다. 그런 다음 제사장은 왼손바닥에 남아있는 나머지 기름을 깨끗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의 머리에 발라라. 그렇게 하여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의 죄를 씻어 주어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속죄 제물을 바쳐라. 그것으로 부정하게 되었다가 깨끗해지고자 하는 사람의 죄를 씻어라. 그리고 나서 제사장은 번제물로 바칠 짐승을 잡아서 제단 위에서 번제물과 곡식 제물을 바쳐라. 그렇게 하여 그 사람의 죄를 씻어주면 그 사람은 깨끗해질 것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제사장은 치료를 목적으로 주술 행위를 하지 않고 다만 병이 다 나은 사람에게 회복되었음을 선언하고 이와 관련된 정결의식을 수행합니다. 회복 여부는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정결의식 또한 치료가 목적이 아닌 거룩함을 온전히 회복하는 것을 뜻합니다. 새를 잡아다가 그 피를 뿌린 후 그 사람이 깨끗하다고 선언하는 것은 오직 피, 즉 생명으로만 죗값을 치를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또 몸을 씻고 머리털과 모든 수염을 미는 것은 거룩한 몸으로 다시 태어나 새 생명을 얻는 것을 뜻합니다. 아이가 태어난 지 8일째 되는 날에 할례를 행하듯이 회복한 사람은 8일째에 성소 문 앞에서 속건제, 속죄제를 드립니다. 속건제와 속죄제는 그가 알고 지은 죄와 모르게 지은 죄를 뉘우치는 동시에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하는 의식입니다. 이어서 번제와 소제를 드림으로써 그 모든 병을 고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온전한 헌신을 다짐하는 예배를 드립니다. 이제 깨끗해진 사람은 거룩한 공동체 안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완치된 피부병 환자가 진영 안으로 들어와 네 가지 제사, 속건제, 속죄제, 번제, 소제를 차례로 드리게 하십니다. 깊은 질병으로 제사를 드릴 수 없어도 그 사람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완치된 사람이 이 사실을 먼저 확인하게 하는 은혜를 주십니다.
제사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경배의 대상임을 알게 하는 수단입니다. 완치된 사람은 질병 회복과 공동체 복귀를 통해 기쁨을 누리겠지만 예배자의 자리를 되찾아 누리는 기쁨이 가장 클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당연히 주어진 듯 보이는 공동체와 예배는 진 밖에서 신음하던 누군가가 가장 고대하고 갈망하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구약시대의 공동체로부터의 분리는 사실상 죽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다시 진 안으로 들어와 예배를 회복하는 것은 새 생명을 얻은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백성으로서 공동체 안에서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신앙 공동체는 나에게 어떤 곳인가요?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자라고 있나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 내가 받은 구원이 주님이 생명을 희생하고 주신 최고의 선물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라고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냅시다. 여기까지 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이었습니다.